네, hello everyone. 여러분 안녕하세요. Sing, Sing and Play의 예슬쌤입니다. 오늘 우리가 같이 함께 배워볼 노래는요. B I N G O. 여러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B I N G O, 빙고라는 노래입니다. 강아지 이름이 빙고예요. 그런데 한 가지 더 우리가 알고 있으면 좋은 꿀팁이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잘했어, 맞았어 할 때 손을 snap, snap 하면서 하는 말이 바로 맞아요. 빙고예요. 빙고. 그래서 선생님도 보통 우리 친구들이 잘 따라할 때나 열심히 공부할 때나 율동 열심히 할 때 어떻게 해요? 빙고라고 말한답니다. Very good. 빙고. 바로 그거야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빙고라는 단어 배웠는데요. 강아지 이름이 될 수도 있고요. 여러분들이 기분 좋을 때 맞아, 바로 그거야 라고 표현할 때 빙고 쓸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세요. There was a farmer had a dog and Bingo was his name. Oh, B I N G O, B I N G O, B I N G O, and Bingo was his name. Oh, there was a farmer had a dog, Bingo was his name. Oh, I N G O, I N G O, I N G O, and Bingo was his name. Oh. There was a farmer had a dog and Bingo was his name. Oh, N G O, N G O, N G O, and Bingo was his name. Oh. There was a farmer had a dog and Bingo was his name. Oh, G O, G O, G O, and Bingo was his name. Oh. There was a farmer who had a dog and Bingo was his name. Oh, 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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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Bingo was his name. Oh. There was a farmer who had a dog and Bingo was his name. Oh.
And Bingo was his name. Oh. 일 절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There was a farmer. There was a farmer. 그곳에 한 농부가 있었다. 여러분, a farmer 이라고 이야기하면요. A, 한 사람이란 뜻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A farmer 이라고 할 때는요. 앞에 A가 붙었죠? 그때는 몇 명이라고요? 한 명일 때 앞에 A가 붙습니다. Farmer, farmer. 여러분, 혹시 그 farmer이라는 단어 안에서 farm, F A R M 이라는 단어 발견하셨나요? Farm. 뭐죠? 맞아요. 농장이라는 뜻입니다. 그 뒤에 E R 붙였더니 farmer이 되었네요. 무슨 뜻일까요? 맞아요. 농장에서 일을 하는 농부라는 뜻입니다. 영어는 뒤에 E R이 붙으면 거의 대부분 그곳에서 일하는 사람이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농장에서 일하는 농부라는 단어가 새로 만들어진 거예요. There was a farmer. 어떤 농부가 있었나요? Who had a dog. Who had a dog. 개 한 마리를 가진. 개 한 마리를 가진 이라는 뜻이에요. 여기서도 여러분 who had a dog 라고 말했어요. 그러면 개가 한 마리일까요? 두 마리일까요? 맞아요. 정답은 한 마리. 왜일까요? 빙고! 앞에 A가 붙었기 때문입니다. Who had a dog? 농부 한 명이 있었는데 그에게는 한 마리의 강아지가 있었다. And Bingo was his name. Oh. 그리고 그 강아지의 이름은 무엇이었을까요?
맞아요. Bingo. B I N G O. 그래서 그 강아지의 이름은 빙고이기 때문에 노래 뒤에서는 강아지의 이름의 스펠링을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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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이야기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또 repeat, 반복이 됩니다. And Bingo was his name. Oh. 여기서 잠깐. 도대체 왜 Bingo was his name 이렇게 끝나면 되잖아요. 그쵸? 빙고가 강아지의 이름이었다. 이렇게 끝나면 되는데 왜 뒤에 Bingo was his name O 라고 왜 O가 또 붙을까요? 이 skill을 rhyming이라고 합니다. Repeat after me. Rhyming. Rhyming. 여러분, rhyming이 무슨 뜻이냐면요. 마지막에 입 모양이 O하고 똑같아지는 현상을 rhyming이라고 합니다. 보통 동요는 예전에 동시에서 음을 붙여서 노래로 만들어진 케이스가 많아요. 여러분들 동시 공부해 보셨죠? 동시는 거의 대부분 마지막 라인, 마지막 라인에 끝나는 단어들이 입 모양이 똑같게 끝나게끔 쓰여지는데요. 이 빙고 노래도 마찬가지로 끝나는 부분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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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렇게 끝내고 싶어서 마지막에 Bingo was his name 모 하고 끝나는 거예요. 여러분 입 모양 한번 따라해 볼까요? 오, 오 마지막 부분엔 늘 오 해주시는 거 잊으시면 안 됩니다. 이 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앞으로는 알파벳을 하나하나 하나하나 지워갈 거예요. 일 절에서는 모든 알파벳 다섯 개가 다 나왔었죠. B, I, N, G, O를 다 우리가 이야기를 했었다면 이 절부터는 하나하나 지워갈게요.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첫 번째 letter B를 지워줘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가 가만히 있어야 될까요? No! 대신 박수를 쳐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다시 한번 해볼게요. B I N G O가 아니라 I N G O, I N G O 이런 식으로 불러주시면 됩니다.
삼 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과연 알파벳을 몇 개를 지워야 할까요? 빙고! 두 개를 지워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지워지는 알파벳이 어떤 알파벳일까요? B and I. 오케이? 그러면 B와 I가 나올 때는 대신 우리가 박수를 쳐줘야 되는 거죠. 한번 같이 해볼까요? N G O, N G O 이렇게 불러주시면 됩니다. 네, 다음 사 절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 텐데요. 이번에는 알파벳을 세 개나 지워야 됩니다. 어떤 알파벳을 지워야 합니까? B, I, N. 따라해 볼게요. G, O. 어, 여기는 조금 비트가 힘들어요. 네, 그래서 잘 따라 하셔야 됩니다. G, O. 오케이? 다음 절로 넘어가 보면요. O. 음, O를 하실 때는 최대한 자신 있게 발음해 주세요. 마지막 verse가 남았어요. 어, 그러면 B I N G O의 letter가 다섯 개인데 이번에는 다섯 개를 다 지워야 되는 거네요. 여러분 이거 생각 잘 하셔서 부르셔야 됩니다. 따라해 볼게요. 아, 헷갈렸던 분들 계시죠? 여기서 오 하신 분들 있으실 것 같은데 끝까지 잘 들어주셔야 돼요. 맞아요. 마지막에는 silence. 입은 가만히 있어야 되고요. 무조건 박수로만 불러야 되기 때문에 집중 잘해서 노래에 맞춰서 율동을 같이 해주셔야 합니다. 당연히 복습을 해봐야 되겠죠. 그러면 선생님과 함께 같이 복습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해요. 여러분 안녕. There was a farmer had a dog and Bingo was his name. Oh, B I N G O, B I N G O, B I N G O, and Bingo was his name. Oh, there was a farmer had a dog, Bingo was his name. Oh, I N G O, I N G O, I N G O, and Bingo was his name. Oh. There was a farmer had a dog and Bingo was his name. Oh, N G O, N G O, N G O and Bingo was his name, oh. There was a farmer who had a dog and Bingo was his name, oh. G O, G O, G O and Bingo was his name, oh. There was a farmer who had a dog and Bingo was his name, oh. O, O, O and Bingo was his name, oh. There was a farmer who had a dog and Bingo was his name, oh. And Bingo was his name, oh. 안녕! See you next time!